각 층 door에 이거는 front rear 바깥쪽이 있고 이쪽으로 타는 게 있지.
네.
Front rear라 그러는 거야. 이거는 앞쪽 front 쪽, 어? 한쪽이 세 개, 반대쪽이 하나, 총 네 개가 돼 있는 거지. 이해되지?
네.
그런 모다를 쓴다. 요거는 car door가 되고 요건 hall door가 되겠지?
네.
요건 car door, hall door. 그러면서 car가 이 위치에 가서 막게 되면은 요 magnet가 여기 살아서 여기 살아서 모타가 열리면서 도어가 열리고 다 닫힐 거 아니야. 그러면 요런 모델이 어디 있냐? COPM, HOPM이 어디 있냐? 요게 보면 모델이 있는 거야. 다 찾아보면은. 응? 이거 다 있지? 어?
네.
이게 도어, 어? 1F, DR 다 있잖아, 보면, 그지?
네.
1층, 2층, 어? 1층 반대쪽 거, 2층 거, 3층 거, 어? 또, 요거는 또 뭐 있어? 요 보면 요런 릴레이 용어가 다 있어. 요건 주 magnet고, 요거는 요거지. COF car door 뭐다?
네.
요거는 닫힌 car door 닫힌 magnet.
네.
요거는 열린 magnet, 그지?
네.
요건 hall door 열린 magnet. 요건 hall door 닫힌 magnet 이러겠지. 그럼 층에 가게 되면은 이렇게 살면서 문이 열리고 이렇게 달리면서 닫히겠지. 키 들어가고. 그게 여기에 볼 수 있는 거야. 이걸 보고 아는 거야. 이래 보면 어렵잖아. 이거를 보고 여기서 이걸 이거대로 그래서 이걸 보고 이걸 만든 거야. 어? 그러니까 야가 정확하겠지.
네.
정확한 도면이 있으면 어려울 게 하나도 없어. 어? 그러니까 앉아서 여기서 원인을 잡고 이거는 전원부를 나타내는 거야.
네.
전원부. 아까 너가 나한테 질문했지? 엘리베이터는 3상 4선씩이 들어온다고.
네.
382 3상이지.
네.
거기에 또 한 상을 써가지고 220을 만들어 보고 그렇게 총 4가닥에다가 뭐 한 가닥?
네.
접지 한 가닥 해가 총 5가닥이 여기로 들어와야 돼.
접지 한 개.
저 열면은 여기를 열면은 이렇게 돼 있다고. 맞지?
네.
하나, 둘, 셋, 넷. 하나 어디 갔어? 이거. 이건데 이렇게 연결했잖아.
네.
이렇게 썼기 때문에 이게 220이 된 거야.
네.
하나, 둘, 셋, 네 개지 총.
네.
380 요거 단상 뉴트랄선 220.
음,
그래서 요렇게는 380, 요렇게는 220이 되는 거야.
음, 네.
그래서 네 가닥이지. 네 가닥에 녹색선, 접지선.
음,
이렇게 다섯 개가 기본으로 들어와야 돼.
네.
필수야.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들어오고 저걸 받아서 그 부분에 이제 저기서부터 요거를 설명한 거야. 여기는 요걸 나타내는 거야. 요 transformer라고 이게. 어?
네, 트랜스.
여기에서 엘리베이터에서 필요한 전원이 있겠지. 뭐 AC 24든 뭐 AC 110이든 그걸 여기서 얘 변압기가 만들어주는 거야. 그 부분을 나타내는 거야. 그 다음에 또 AC만 필요한 게 아니라 DC란 전기도 필요하지. 그럼 DC 뒤에는 브릿지 다이오드라는 게 있어가지고 DC로 변환해서 여긴 몇 볼트, 24볼트, 여긴 100볼트 이렇게 쓰는 거야.
네.
각 전원을 공급해 주는 거를 나타내는 거야, 이거는.
네, 알겠습니다.
그치? 칼럼 대충 보는 거야. 그 다음에는 뭐 있어? CCR, DSR, CCM, BSM 이런 게 있잖아. 요거는 릴레이의 코일에 나타내는 거야. 릴레이 이름을. 코일발이야. 릴레이 이름 나타내. CCR 릴레이라는 게 어디 있어? 야가 CCR이잖아. 그지?
네.
살아있지, 지금.
네.
우리가 이게 뭐라 그랬어? 늘 얘기하는, 너 전에 얘기했던. limit, 뭐 1층에 이수급 스위치, 이거 다 연결돼 있네? 이게 안전라인이야. 항상 살아있어야지, 안전라인은. 기본이지. DSR은 뭐야? 도어. 1층, 2층, 3층, 4층에 hall door. Hall door 스위치. Hall door 살았지. 그지?
네.
두 개가 기본이지, 먼저. 그 다음에 CCM도 살아야 돼. CCM 어디 갔어? CCM. CCM. CCM 없어? CCM 어디 있겠어? Magnet야? CCM magnet. CCM을 안 썼나? CCM은 없네.
네.
어? 없을 수도 있고, 그건 안 써도 돼. 어? 릴레이가 있기 때문에, 어?
네.
CCM 여기 있네. 야가 CCM이네. 그지? 안전이 살면 나는 안전 magnet네. 항상 살아야 되겠지? 야가 살면 살아야 되겠지. 엘리베이터를 자가 살아야 야가 살아. 오케이? 안전이 살고 도어가 살고 야가 살아야 야가 산다. 이를 어딜 보고 알 수 있어? 내가 소설을 쓰는 게 아니고 도면을 보고 흐름을 아는 거잖아. 그러면은 야가 죽었어.
네.
이렇게 우웅 안 해.
네.
그러면은 야가 살았는지 확인해야 되겠지.
그쵸.
야가 안 살았으면 야 당연히 살 수가 없지.
네.
그랬는데 야도 안 살았는데 야가 죽었다고 판단을 내리면은 이 야가 불량이라고 판단을 내리면 되겠어, 안 되겠어?
아, 네.
그러니까 그게 순서를 알기 위해서 도면을 보는 거야. 그 흐름을 공부하기 위해서 도면을 보는 거야. 오케이?
네.
다음 칼럼들은 이제 PLC의 요 부분을 나타내는 거야. 어? 입출력을. 오케이?
네.
요거는 P00부터 요거부터 00, 01, 00, 1, 2, 3, 4 까지야. 어? 4개야. 00, P01, 02, 03, 04야. 그러면은 자, 여기까지, 여기까지, 자, 두 개는 입력 카드, 어? 요런 색깔이 있지? 색깔도 봐도 돼. 요거는 입력 카드, 어? 요건 출력 카드야. 오케이? 입력이 있으면 출력이 있지. 자, 30, 40까지. 자, 요거는 요거는 입력 카드야. 요 글씨는, 어?
네.
입력 카드, 요건 출력 카드. 근데 출력 카드가 불이 나가는데 고장 수리하기 많이 쓰는 게 여기 입력 부위를 봐야 돼. 요 입력을 우리가 00 요 불이 들어오고 안 들어온 걸 가지고 살았냐 죽었냐를 판단할 수 있는 거야, 외부상에서. 그거를 여기서 다 도면으로 이렇게 적재적시에 무슨 용어라고 돼 있잖아. 자, 제일 쉬운 기본적인 거 첫 번째 거 봐볼까? 00이지? 01, 02, 03, 04 쭉 돼 있잖아.
네.
여기 PLC 00이 뭐야? CC, 안전라인. 적어놨잖아, 이렇게.
네.
어? 안전라인이 0이 지금 살았어? 살았지?
네.
그러면 안전이 살았다. 어? 자, 두 번째. 02, P02. P02 살았어?
네.
그럼 뭐가 살았어? 도어가 살았지. 외부 도어가 다 닫겠다는 얘기야. 이런 거를 이런 식으로 확인을 해서 뭐 limit switch라든가 각 층의 limit switch, landing switch 모든 입출력을 여기서 보는 거야. 어? 그렇게 해서 여기서 콜을 직접 줄 수도 있고, 어? 문을 닫을 수 있고 다 할 수 있어. 여기서는 다 여기서 입출력을 보면서 그렇게 고장 처리를 하는 거야. 오케이?
네.
그렇게 기본적인 걸 하면 돼. 알았지?
네, 알겠습니다.
그래, 오늘은 이렇게 기본적인 것만 하고 나중에 또 깊은 공부하자.
네.